그러면 말씀하시죠. 아, 나 갑자기 왜 5tier라 하길래 했잖아요. 자, 이럴 때는요, 더리퍼님 같은 경우 어디 가시냐면요, 더리퍼님은 시작하시자마자 K1으로 가세요. 일단 그게 가장 나아요. 지금 5tier 박스카 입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내려가서 여기 뭐더라, 채피라인 막아야 되겠다. 자, KB5가 내려갔죠? 근데 305P가 이렇게 빨랐네요 원래. 초반은 여기 봐야죠. 초반은 봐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여기에 내려오는, 네, 무서운 사람들이 많거든요 꼭. 네, 이렇게요. 아, 이제 아씨, 아이, 목이 도망갔어요. 계속 스팟이 돼 보이나 보네. 네, 라인만 지키면 돼요. 여기는 가장 재미없는 곳이기도 한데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쯤 되면 이제 1기토로 붙으러 가도 되긴 할 만한 시간이 지나긴 하는데 어떻게 할까? 1기토 붙을까요? 사격이 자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안 가기 잘했네. T8이 있네. T8 오죠? T8 오면 빼요. T8 오면 답이 없어요. <laughs> 지금 그냥 얻어 터지기 전에 지금 빨리 빼야 돼요. 옆을 고스란히 일단 내주고, 네, 옆으로 가서 생각해봐야 됩니다. 자, 다행히도 여긴 이기고 있어요. 자, 옆에 조심하시고. 지금 T8이 없이 싸우는 거예요. T8 지금 no deal이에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싸우면 돼요. 지금 뒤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빠르게 점령 매치를 하거나, 근데 뒤로 돌아가는 게 좀 더 빠르겠다. 자, 이거 재미 볼 수 있겠다. 이게 왜 재미 볼 수 있는 줄 알아요? 지금 맨 앞에 지금 아까 저랑 같이 싸우던 떼3485가 그냥 개도를 했잖아요. 네, 그냥 앞으로 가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떼8을 아마 뒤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죠? 궤도 끊었어요.
젠장, 튕겼습니다.
궤도만 끊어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네. 재미 제대로 보죠?
흠집도 안 났습니다.
여기 노려줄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적 전차가 불탑니다.
오케이, 잡았어요.
잡았고
자, 3485 잡아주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이러다 죽겠습니다.
헐.
화재 진압 완료.
얼, 채피. 채피 아파요. 네, 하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크게 기울었기 때문에 지금 채피의 공격이 그렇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네, 그냥 지금 탄도 몇 발 소비했기 때문에 대놓고 이렇게 가도 솔직히, 예, 구린 상황이 아니에요. 예.
관통 성공.
가요. 자, 떼사사 움직이죠? 자, 채피 끝내요. 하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관통 성공.
고생하셨습니다. 페이데이 18번 브금이요? 페이데이 18번 브금. 페이데이가, 내가 페이데이를 어디다 놨더라? 페이데이가 안 보여요, 갑자기. <laughs> 네, 점수는 적당히 먹었죠? 아, 네. 이사했어요. 옥탑방으로. 오탑방으로. <laughs>